시인님 안녕하세요. 해외 하늘궁 순례단 세계추진위원회 위원장 조병홍입니다. 어버이날과 스승의 날을 맞이하여 하해와 같이 깊은 사랑, 바다와 같이 넓은 사랑, 어찌다 보답하리요마는 이 노래로 대신합니다.
신인님 은혜는 하늘 같아서 우러러 볼수록 높아만 지네. 참되거라 바르거라 가르쳐 주신 신인님 마음의 어버이시라. 아, 고마워라 신인님 사랑. 아, 보답하리 신인님 은혜.
스승의 날 신인님께 올립니다. 독일 뮌헨 이혜자. 내 영혼 사랑 고백. 똑똑똑 영혼 창문 열리고 희미하게 기억된 내 영혼에 입력된 암호 허경영. 거울 속 비춰지는 내 영혼의 모습. 목에 허경영 달고 양손에 허경영 꼭 쥐고 두려움 가득 찬 눈으로 눈물 흘리며 펼쳐지는 칠흑 같은 윤회의 망망대해 바라보네. 돌아올 시간과 때도 모르고 오직 내 영혼에 입력된 허경영 암호만이 나를 다시 이 자리로 데려온다는 실가닥 희망. 칠흑 같은 지구에서 돌고 돌고 또 돌며 희노애락 생사에 끝없이 끄달리며 내 영혼 끝없이 허경영 허경영 부르지만 나의 현재의식은 희미한 메아리만 감지할 뿐. 그러던 어느 한순간 내 영혼 속삭임 허경영이 내 의식 귀에 들리네. 와우! 허경영 신인님 아련, 축복, 명패, 천사, 강연으로 첩첩이 쌓인 3차원 때가 씻겨 망망대해로 사라지네. 아, 이 어찌 3차원 말로 표현할 수 있나. 이제는 백공의식이 된 내 영혼, 확신, 기쁨, 환희로 부르고 부르고 또 부른다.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부르고 불러도 사무치게 그리운 그 이름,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신이님 감사합니다. 신이님 사랑합니다.
저는 미국 플로리다주에 살고 있는 박순화입니다. 신이님께서 저에게 베풀어 주신 사랑과 은총, 그리고 특히 영적으로 성장할 수 있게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신이님 많이 보고 싶고 많이 많이 사랑합니다. 미국 애틀랜타에서 김성숙, 이다경, 이선화, 강순옥, 최민경 올림 사랑합니다.
하늘궁의 그리운 별, 신이님을 사모하며 하늘의 별처럼 하늘의 이슬처럼 맺혀 유난히 반짝이는 별이 되어 사랑 하나의 별이 되고 그리움 하나로 별이 되어 바람이 되어 날아가리. 신이님 사모하며 허공중에 날아가리. 신이님 사랑할 때 외로운 별이 되고 바람이 되어도 온몸에 눈물이 이슬처럼 맺히네.
조지아주의 진윤회가 나의 청혼의 꽃을 드립니다.
백궁 명패와 축복을 받은 후 우리 가족은 많은 복과 사랑으로 지내요.
LA 사는 양명란입니다. 신이님 말씀이 제 생활의 양식이 되었습니다. 올가을은 꼭 가려고 계획 중에 있습니다.
동방에 찾아오신 신이님, 우리 신이님 은혜에 마음 엎드려 진심으로 감사를 올립니다.
신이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신이님.